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성령 충만으로 영적 예배를 드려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려운 단어가 벌써 두 개나 등장해요. 성령 충만, 영적 예배. 어휴, 말만 들어도 참으로 어려운 단어들이 나오네요. 이 단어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계속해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특별히 바울이 기록한 편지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있어요. 믿음이란 무엇을 하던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이란 쉽게 말해서 믿음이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는 없다고 했어요. 우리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한답니다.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지난주까지 배웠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쉽게 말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와 다른 점이 있을까요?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어떤 차이점과 어, 다른 점이 있을까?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글씨만 한번 볼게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분별. 이 빨간색 단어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느냐? 바로 첫 번째 퀴즈입니다. 우리 친구들 주보 다 받았죠? 주보의 첫 번째 퀴즈입니다. 자, 교회 다니는 사람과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은 구별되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교회 다니는 사람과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 차이가 있다, 없다? 차이가? 그렇죠. 맞아요. 차이가 있어요. 자, 첫 번째 퀴즈의 정답은 동그라미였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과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분명히 차이점이 존재해요. 다른 점이 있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 자, 이것이 바로 바로 이렇게 설명을 한답니다. 오늘 우리가 어, 제목으로 들었던 말씀이에요. 바로 영적 예배. 우리 친구들 빨간색 글씨 보이죠? 영적 예배. 아주 어려운 단어예요. 이 영적 예배가 무엇이냐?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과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 다른 거예요. 이 영적 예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다른 거예요. 무엇이 다를까? 이 영적 예배가 무엇이길래 왜 달라질까요? 왜 달라질까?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영적 예배란 무엇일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입니다. 영적 예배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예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사람과 그냥 사는 사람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구별될 수밖에 없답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모습에서 차이가 날까? 자, 우리 친구들 앞에 그림 보이나요? 이 가운데서, 이 많은 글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함께하라, 축복하라, 또 뭐가 있을까요? 선한 일에 힘쓰라, 마음을 같이하여 겸손하라. 그렇죠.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 말 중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분명히 적혀 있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주보 뒷장에 넘기면 다음 퀴즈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영적 예배란 무엇일까? 자, 구체적인 예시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괴롭히는 친구에 대하여 일 번처럼 행동해야 될까? 이 번처럼 행동해야 될까? 그렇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바로 이 번, 축복하는 것이에요. 괴롭히는 친구에 대하여 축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친구가 나를 괴롭힌다. 참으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참고 견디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으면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친구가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랍니다. 자, 두 번째, 친구에 대하여 일 번처럼 행동해야 될까요? 이 번처럼 행동해야 될까요?
그렇죠. 친구에 대하여 함께 해야겠죠. 자, 우리 친구들 기뻐하는 친구가 있어요. 뭐, 무엇인가 잘해서 상을 받은 친구가 있어. 그럼 우리 친구들 이 친구를, 이 친구를 향해서 축하를 해줘야 될까? 아니면 질투해야 될까? 그렇죠. 축하해줘야죠. 기뻐하고 있는 친구에게는 함께 기뻐하고, 슬퍼 울고 있는 친구에게는 함께 위로하고 격려를 해줘야 돼요. 이것이 바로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랍니다. 자, 마지막 예시에 대해서 어, 바로 나왔네. 자, 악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선한 일에 힘써야 하는 거죠. 자, 옆에 있는 친구가 나를 때렸어. 그럼 나는 똑같이 때리면, 때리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이 친구가 때리지 않도록 잘 이야기하고 축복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떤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렇죠. 축복해야 되죠. 하나님은 복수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복수하지 말라고 하세요. 하나님은 괴롭히는 악한 사람에 대해서는 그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방식, 쉽게 말해서 영적인 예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겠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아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까 예시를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는 모습은 무엇일까? 아까 예시를 통해서 배웠지만 이것은 우리의 일상의 모습에서 나타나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 친구들은 일요일에 주일에 교회에 왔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일요일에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교에서든 집에서든 학원에서는 마음대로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일요일부터 다음 주 일요일까지, 아니 매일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일요일에 교회 한번 왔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학교에서든 학원에서든 집에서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일요일에 교회 오는 건 너무나도 중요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교에서든 학원에서든 집에서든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세요. 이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들었다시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모습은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내가 친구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 있답니다. 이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이 기도문을 힘찬 목소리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하나, 둘, 셋. 하나님 아버지, 항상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